얼마 전에, 오래지 않았는데요. 그런 뉴스 기사를 하나 봤어요. 어떤 엄마가 아이를 키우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말이 느려서 주변에서 병원에를 좀 가봐라 이렇게 해서 병원을 갔는데 자폐 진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엄마가 그 아이의 목숨을 끊었어요. 그리고 자기도 목숨을 끊었어요. 그런 정말 비극적인 상황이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자녀를 낳은 모든 부모의 바람이 있다면 그 자녀가 잘 성장하기를 바라는 것이겠죠. 시간이 지나고 해를 거듭할수록 자녀의 그 단계, 성장 단계에 맞춰서 몸도 성장하고 그 몸뿐만 아니라 그 내면의 인격도, 그러니까 전인격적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게 부모의 마음일 거예요. 성장이 멈춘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는 정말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아마도 이 엄마는 순간 그러한 절망과 고통 가운데 빠져서 그러한 선택을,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옥중에서 그가 낳은 영적인 자녀들을 향하여 그들에게 그 신앙생활에 대해서 에베소 교회에 말씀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에 읽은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너희가 범사에 자랄지어다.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랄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밭에 씨앗이 뿌려지면 그 씨앗이 죽은 씨앗이 아니라면 반드시 자라게 되겠죠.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성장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면 그 마음 안에, 이 내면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심겨져 있잖아요. 그렇죠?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심겨져 있다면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그 믿음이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성장이 부담스러운 것도 아니고 자연스러운 것이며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으로 성장합니까? 자녀들이, 어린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필요한 영양들이 잘 공급되어져야 되고 좋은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몸도 어떤 침투하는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로부터 방어력이 생기고 또 이 정신적인 사고 체계도 건강하게 사회생활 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성장을 할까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성장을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이는 그 영혼이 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어떻게 하죠? 부모님을 이해하고 부모님을 알아감으로 인해서 부모님을 이해하고 부모님이 좋아하는 취향과 또 성품과 부모님이 원하시고 계획하시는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 표현을 해놓으셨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어떤 것들을 원하시고 어떤 뜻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가 그 말씀 가운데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하나님을 깊이 이해할 수 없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도 없고 또 영적으로 성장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 말씀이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사귐을 갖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며 결국은 그 영적 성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단계까지 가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의 영적 성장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말씀을 듣고 먹고 할 때 영적 성장이 이루어져요. 그거 없이 나는 영적 성장하고 있다. 거짓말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우리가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2024년 표어로 우리가 정했잖아요. 우리가 365일 성경 읽기를 지금 시작한 지가 벌써 9월이에요. 이제 1년의 반이 훌쩍 지나갔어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인데 여러분, 우리가 처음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받자라고 했던 그 올해의 표어와 목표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영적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로 모두가 말씀 읽기에 동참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적 성장의 그 목표는 그러면 어디까지인가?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잖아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그렇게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 그것이 언제 이루어져야 되는가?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라 라고 했어요. 우리의 영적 성장의 목표는 그리스도 예수의 그 장성한 분량까지 가야 되고 그것은 언제 이루어지냐? 어느 날 한꺼번에가 아니라 범사에 그리스도에게 자라가는 그러한 영적 성장을 우리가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가는 그 목표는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데 있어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온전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영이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는 것과 그분을 아는 것이 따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의 주님이라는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을 믿는 것과 또 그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 우리가 영적인 어떤 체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아가지만 또 우리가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알아가지만 또 우리가 말씀 가운데 주신 그 말씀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경험적으로 알아가는 것, 그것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좀 안타깝게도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좀 종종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영혼의 문제예요. 영혼이 구원을 받느냐 구원받지 못하느냐, 그 영적인 문제가 가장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라면은 그 목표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기까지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믿음, 믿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으로 끝나고 그분을 더욱더 체험적으로 알아가며 우리의 삶 가운데 그분을 알아가고 경험하는 것에 때로는 등한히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성장하고 성숙해야 할 그 방향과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그 가장 중요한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그것이 무엇인지 그 영의 눈이 활짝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우리의 믿는다는 우리 믿음의 고백이 어디까지 가야 하는 것인지를 이 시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거듭 말하지만 믿는 것은 믿음을 그냥 기초로 놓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목표와 방향은 나의 잘됨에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눈물이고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잘됨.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요, 이제부터 하나님 내 삶에 풍성한, 부요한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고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게 해주시고 성공하게 해주시고 복 받게 해주세요 라는 그러한 믿음을 기초로 놓고 목표와 방향은 그렇게 달려가고 있는 그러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착각하고 오류에 빠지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것, 물질적인 것이든 세상의 성공적인 것이든 이것이 확장되는 것과 영적인 성숙과 성장은 꼭 비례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믿음을 기초로 놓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말 세상의 성공이고 더 나은 집에서 살고 싶고 더 나은 어떤 부수적인 것들을 누리고 싶은 그러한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 그 다음에 뭐죠? 뭐 있죠? <laughs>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네, 육신의 정욕, 그것을 따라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으면 그게 다 잘 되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착각 가운데 우리는 종종 놓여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이 유익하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서 일치가 되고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그분의 성품을 회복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우리가 죄와 단절된 그러한 것을 끊임없이 우리가 애써야 돼요. 죄와 단절이 돼야 돼요. 신앙생활에서 지난주에도 영적 전쟁에 대해서 제가 나누면서 막 두서없이 전하긴 했지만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마찬가지예요. 이 죄라는 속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신앙생활에 도전을 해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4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영적 성장을 이루기까지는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영적 성장을 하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들은요, 죄와 싸울 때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죄로부터 자신을 구별하여서 거룩한 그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닮아가고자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거룩한 성품 가운데 왜 들어가기를 원합니까? 왜 그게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는 그 일을 왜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영혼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가 오늘 잘하고 있냐? 그리스도의 성품을 네 안에 가지고 있냐? 우리의 심령이 그리스도의 성전인데, 예수님이 거하는 성전인데 이곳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그 영적인 성장이 되어지는 그 영으로 충만한 게 아니라 세상의 것으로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으로 그런 것들을 믿는다고 하면서 거기에 관심을 갖고 거기에 집중하고 살아가다 보면 이 주님의 전은 온데간데 없어진 것처럼 느껴져요. 여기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세상 것으로만 가득하다 보면 진정한 평강이 없어요. 진정한 평강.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 때 우리 안에 진정한 평화가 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진정한 평화를 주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성품에 자라가라, 그 분량까지 자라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합니다라고 하면서 이 안은 썩어져 가고 있다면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에 드릴 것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다 드러난다는 거죠. 이 땅 가운데서 내가 내 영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서 했던 그 모습이 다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그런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것에 하나가 되게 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의 요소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14절에 사람의 궤술, 술책, 그러니까 궤술이라는 것은 술책이고 속임수를 말합니다. 간사한 유혹, 그러니까 교활한 나쁜 꾀, 그러한 것들, 그다음 모든 교훈의 풍조, 그러니까 모든 교훈의 풍조, 이 세대가 말하는 그러한 풍조가 있어요. 이 세대가 이렇게 흐르는 바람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그것들을 요동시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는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 이단들이 그 그들이 교훈하는 것은 그냥 그 말씀을 도덕적으로는 그냥 타락을 하면서 살아도 괜찮다. 영지주의의 그런 부류가 있었죠. 너희들 도덕적으로는 그냥 살아도 괜찮고 그냥 이 지적으로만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지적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은 지식적으로만 하는 것이다 라는 그러한 영지주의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이런 것들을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것은 잘못된 풍조고 인간의 그 교묘한 꾀, 속임수, 책략들이었던 거죠. 근데 오늘날도 이러한 가르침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알게 모르게 세상의 기류와 이 풍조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우리의 내면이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하기보다는 우리가 외적인 것으로 커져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외적인 것들이 풍성해져야 되고 볼만해야 되고 알아줄만해야 되고, 그러니까 선악과처럼 보기에 먹음직하고 아주 탐스러워서 갖고 싶은 어떤 그러한 것들에 더 눈을 뜨게 하는 것이 이 시대의 그러한 계략이고 또 풍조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신앙의 성장 단계에서 정말 그 육으로만 반응하다 보면 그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은 베드로 사도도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 후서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미리 알았다라는 건 거짓 교사와 그 거짓 교훈자들의 그 교훈에 대해서 알았다라는 거예요. 무법한 자들이, 그러니까 영적인 것을 잘못 알고 있는 자들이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베드로 후서에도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단은 그 위치에서 떨어진 자인데 우리도 끊임없이 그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하나님의 자녀된 위치에서 끊임없이 떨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죠. 끊임없이 떨어뜨리려고 하는데 이 사단이 떨어지는 곳은 어디예요? 지옥이에요. 지옥. 멸망당한 자로서 지옥에 떨어질 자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디에 끌립니까? 세상의 유혹에 끌리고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것들에 끌려가다 보면 마귀에게 끌려가는 거예요. 이 끌림은 내가 미혹이 돼서 끌려가는 거예요. 끌려가다 보면 마지막에 마귀와 함께 떨어지는 곳은 지옥이라는 거죠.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왜 성령님의 그 거룩하신 성품과 신의 성품에 참여하고자 하는 그것을 지켜야 하냐 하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속한 자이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끌려가는 끌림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끌리잖아요. 어떤 형제가 어떤 자매한테 끌려요. 그럼 거기에 속하고 싶고 거기에 같이 하고 싶고 그쪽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 게 있죠. 그것처럼 성령님의 그 놀라운 그 신의 성품의 그 놀라운 아름다움과 그 평강과 기쁨과 그분 안에서 오는 희락과 그 모든 것들을 맛보고 아는 사람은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그쪽으로 끌립니다. 세상이 줄 수 있는 평강과 기쁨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적인 차원에서 많은 물질을 취하고 어떠한 성공을 갖고 어떠한 것들을 취해서 얻는 그 기쁨과 유혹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그 영적 성령의 체험 가운데 아는 자는 그쪽으로 끌리는 거예요. 그 성령의 임재가 내주하는 그 임재가 있을 때 그 기쁨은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체험하는 자만이 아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목표된 것이 바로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신의 성품에 참여. 세상의 것은 썩어질 것이라고 분명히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세상의 것이 불로 다 사라지고 녹아질 때가 있다. 그런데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는 베드로후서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덕스럽고 절제하고 인내하고 사랑을 더 강화시키고 내 안에 기쁨과 감사를 더 회복시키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에서 떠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그 성품에 참여하고자 하는, 죄를 멀리하면서 성품에 참여하고자 하는 그 의지, 그 노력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상황에서 무엇이 일어납니까? 영적인 성장이 그 상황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뒤로 물러가서 피곤해요, 싸우기 싫어요, 내가 왜 이걸 해야 돼요 라고 하는 사람은 일어날 수 없어요. 이 성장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하겠습니다. 나는 그것을 사모합니다. 말씀에도 있지만 하나님의 그 나라를 사모하고 그 약속된 것을 사모하는 자들은 끊임없이 그것을 위해서 의지적으로 나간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도와주셔요. 그러면서 그 의지 가운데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단계 한 단계 성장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말씀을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 말씀, 제가 여기에는 기록하지 않았는데요. 베드로후서 3장 11절 말씀 한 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모든 물질이 풀어지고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이러한 것들 말씀합니다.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이 영적인 성장을 완전하게 이룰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이 장막을 벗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우리의 완성된 각자의 그 영적인 모습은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지혜가 있는 자라면 이 땅에서 범사에 아주 작은 것까지 그리스도의 그 분량까지 자라가도록 힘쓰는 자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그러한 충성된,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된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